어쭈 제법인데 이 뜻이 무엇입니까? 이참에 교육청에 <laughs> 신고하고 싶네. 나도 내 안에서 날뛰는 흑음룡을 통제할 수 없어. 유튜브 친구들 유하! 고세구예요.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시청자들의 초등학생 때 일기 훔쳐보기입니다. 그러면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킹아 바로 고고리. 안녕하세요. 이 컨텐츠를 시작하게 된 계기인 세균입니다. 우선 저의 6학년 시절 일기인 것을 인증하며 시작하겠습니다. 디지몬. 디지몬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다. 뜻은 디지털 몬스터이다. 그걸 쉽게 줄여 말해서 <laughs> 디지몬이다. 기본적인 진화 과정은 알 유아기, 유년기, 성숙기, 만재체, 궁극체이다. 아니 이 사람 한결같네. 처음에 올려줬던 거에서도 방학 때 할 게 없어서 워드 필기책으로 공부를 했다. 비트니블 바이트 워드 필드 레코드 파일 데이터베이스. 아니 자꾸 뭐 이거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이러면서 자기 <laughs> 나열하거든요? 누가 보면 대학교 교양 책이야. 컴퓨터의 특징, 신속성, 정확성, 대용량성, 범용성, 자동성. 여기서 5개 중 하나 객관식 하나 틀려서 나온다. 진짜 E급으로다가 완전 자세하거든요?
나무 위키맹크.
아니 존나 어이없네. 천용이에게, 천용아 선생님께서 항상 이슬비에 웃는다라고 하시면서 이슬비에 옷 젖게 공부하라고 하시는데 나는 박세린, 하유린, 고영명 그리고 네가 그 본보기라고 <laughs> 생각해. 그리고 내가 너에게 공부로 이기는 건 아마 계란으로 바위치기일 거야. 나도 이제 너처럼 이슬비에 옷 젖게 공부를 할 거야. 너희는 이런 씹덕 버튜버 안 볼 것 같아. 이름 안 가릴게. 아까 그 사람들은 볼 것 같았던 거임? 아, 이 친구들은 안 볼 것 같았구나. 아니 근데 이 사람이 약간 천재인지 날먹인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약간 그날 배운 속담을 약간 써먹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니 댕같이 날먹인데?
아니 일기인데 일기 빼고 다 있네크.
<laughs> 아니 그니까 일기 빼고 다 있는 일기. 피닉스. <laughs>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피닉스야, 나도 너처럼 500년마다 불타고 3일로 그제에서 다시 태어나고 싶어. 아니 나는 이런 일기 안 쓴 것 같은데? 진짜 신기하다. <laughs> 선풍기가 여름 내내 <laughs> 고생 많았어. 아니 진짜 이 초등학생의 이건 뭐지? 아니 쓸 말 없어서 그냥 친구들한테 다 적어놓으니까 이제 할 말 없어서 환상의 동물이랑 눈앞에 있는 선풍기한테도 쓴 거지.
이쯤 되면 선생님도.
선생님도 얘 뭐지? 싶었을 것 같아. 정신상태가 걱정이 되는 과거의 나 일기. 나 지금 일기를 쓰고 있다. 10월 15일 일기를 10월 30일 거로 속여서 일기를 쓴다. 솔직히 쓰기 싫다. 하지만 선생님이 쓰라고 해서 쓰고 있다. 주제는 일기다. 지금은 주제는 일기다. 까지 썼다. <laughs> 힘들다. 방금 전에 선생님이 두 개를 쓰시라고 하셨다. 슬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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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프다. 힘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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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. 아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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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끝. <laughs> 아니 얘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이거 선생님이 보시면 무슨 생각하실까? 주제 일기. 일기 쓰기가 <laughs> 정말 짜증난다. 친구야 그래도 선생님이 보시는데 <laughs> 학교에서 일기를 쓰지 않아도 된다고 했으면 좋겠다. 나는 일기를 왜 써야 하는지 궁금하다. 오늘의 중요한 일기. <laughs> 오늘의 착한 일 없다. 아, 나 이거 선생님 반응이 궁금한데? 만약에 내가 투명인간이라면 좋겠다. 물론 싫은 점도 있겠지만 모든 것을 공짜로 하고 놀이동산도 공짜로 가니 좋을 것 같다. 하지만 내가 투명인간이면 가족이 내 모습을 모르고 친구들도 내 모습을 모르니 누가 어디에 있는지 모를 것이다. 나는 놀이동산도 돈으로 내고 모든 것을 돈으로 하는 나라. 우리나라가 좋다? 아니 결말이 좋네. <laughs> 우리나라를 위해 좋은 일을 많이 하세요.
초딩.
일기장을 채우는 엄청난 신기술을 발명한 나. 현장학습이 내일이다. 엄마가 <laughs> 집밥 재료 싸서 준비해놓으셨다. 이거 뭐 사자성어야? 엄마가 내일 아침에 만드신다. 개날먹 있네. 선생님 죄송합니다. 제목 어쭈 제법인데 어쭈 <laughs> 제법인데 이 뜻이 무엇입니까? 그것도 몰라? 이게 일기냐? 제목 치. 오늘은 왠지 쓸맛이 안 난다. 채 너무 자주 그런다. 선생님이랑 초등학생이랑 싸운다. 오늘은 왠지 쓸맛이 안 난다. 아니 쓸맛이 날 때가 있는 거냐고. 날먹도 다양하게. 오늘 나는 <laughs> 러시아에 대해 조사하였다. 나무위키 하나 이렇게 딱 러시아 진짜 <laughs> 잼민피디야. 잼민이의 일기장에 없는 게 없네. 나는 끝말잇기를 오리부터 시작할 것이다. 그리고 또 오리로 끝나는 것이다. 와, 날먹이 레전드인데? 와, 아니 진짜 얼마나 일기 할 말이 없었으면은 이러냐? 끝말잇기. <laughs> 아, 그냥 일기 안 쓰는데? 아, 일기 안 쓰고 <laughs> 그냥 끝말잇기로 상습범인데? 초3 때 일기. 와, 이분은 하트가 되게 많다. 삼촌의 생신. 오늘은 삼촌의 생신이었던 날이었다. 하나둘 음식이 왔다. 헉, 진짜 맛있겠다. 제일 먼저 회를 먹었다. Good. <laughs> 다음은 고기. Very good. 다음은 잡채. Very very good good good. <laughs> 너무너무 맛있었다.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<laughs> 게임을 하고 마인크래프트 사람이 직접 되어 놀이도 했다. 집에 갈 때는 엄마가 솜사탕을 사줬다. 삼촌 선물은 못 사서 춤으로 했다. 아유 귀여워.
사람마다 날먹 기술 다 다른 게 개웃기네 키키으.
근데 <laughs> 아, 근데 또 귀여워서 뭔가 좀 뭐라 하기 그렇네. 심상치 않은 10살의 자기소개. 나의 성격은 평가할 수 없다. 나의 장점은 산수. 올해의 목표, 전기세 한 번이라도 10만원 이하 나오기? 아니, 이거 초등학생의 목표 맞아? 선생님께 부탁하고 싶은 말, 안경 <laughs> 벗어보세요. 아니, 너무 무서워. 아, 약간 매기는 거 아니야? 5학년 첫 일기로 선생님을 디스한다. 제목, 선생님. 학교에 가서 친구들과 놀고 있는데 선생님이 들어오셨다. 첫 수업이라 기대했는데 잘 가르쳐주지도 않았다. 선생님을 <laughs> 잘못 만난 것 같았다. 그래서 기대를 해도 소용이 없었다. 6학년에는 좋은 <laughs> 선생님을 만났으면 좋겠다. 왠지 많이 갈구다. 아, 나 진짜 개웃기네. 아니, 선생님이 봤을 때 무슨 생각했어?
와우! 오늘은 완벽하게 평범한 날이다. 내가 진짜 웬만해서는 그날이 아무리 평범해도 그날 중에서 그나마 특별한 일을 적었었는데 <laughs> 오늘은 진짜 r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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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<laughs> 와, 이게 요즘 초딩? 아까랑 결이 <laughs> 다른데. 일기의 마지막 장이다. 딱히 쓸 게 없다. 쌤이 식판에 연필을 던졌다? 칠판인가? 실수라고 하는데 내 생각에는 고의 같다. 이참에 교육청에 <laughs> 신고하고 싶네. 억지로 먹이고 집에 안 보내고 왜 저렇게 살까? <laughs> 라는 호기심까지 생길 정도이다. 인신공격이고 애들 앞에서 망신 주고 아 진짜 짜증나. LKS 5학년 때 선생님을 고소하고 싶었다. 아 요즘 애들 무섭네. 이게 이제 아까는 없었던 요즘 애들의 <laughs> 교육청에 신고하는 거야 바로? <laughs> 왜 저렇게 살까? 아니 선생님 무시하고 이거 도장 찍는 거 뭐야?
어디에 찔러야 하는지도 잘 알고 있음. 크.
그러니까 무서워 무서워. 공포증. 나는 공포증이 있다. 이거 설마 엄마예요? 바로 어머니 <laughs> 공포증이 있다. 어머니께서 악마가 된다. 너무 무서웠다. 그리고 우리 마음 알지 못한다. 부모 될 자격 될 수 있다. 오 안 된다. X 판정 안 된다. <laughs> 초등학교 1학년 때 저는 진짜 불타는 어린이였군요. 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대웃기네. 아니 엄마랑 싸웠나봐. 부모 될 자격.
응.
맵다 매워. <laughs> 아까 그 뭐지? 선생님 교육청에다 신고한다 했던 애들도 있는데 뭐 나는 옛날에 엄마한테 맨날 그랬는데 엄마가 넌 나중에 내쫓는다 이러면은 그러면은 나 바로 경찰서 달려가가지고 신고할 거야 이러면서 엄마가 부모로서의 그걸 해야지. 뭐지? 이 이상한 얼굴의 정체는? 나는 놀고 있는데 창문에 이상한 얼굴이 있었어요. 근데 나는 그림이라고 하자 형은 반대했어요. 그건 그림이 아니고 할머니 얼굴이야. 우리는 계속 싸우고 있었어요. 그 순간 잘 보니까 이상한 물체의 할머니였어. 엄마 불러서 집에 가려했지만 정말 무섭다. 그림일까 사람일까? 어, 나 소름 돋아. 나 진짜 지금 무릎에 소름 돋았다. 마녀에게 잡힌 라푼젤이 불쌍하다. 아, 라푼젤이 잡혔는데 태극기가 걸려있네요. <laughs> 한국인이야? <laughs> 너 라푼젤 본 거 맞아? 아니 케이푼젤 <laughs> 국뽕 못 참지. 라푼젤 가로 열고 24세. 나는 오늘 아침에 파비를 사는 꿈을 꿨다. 그게 꿈이란 것을 알아서 난 울었다. 그래서 위대한 아빠님이 <laughs> 사주셨다. 나는 아빠한테 넙죽 엎드려서 <laughs> 절을 했다. 그리고 나서 이마트에 가서 파비를 사고 집에 왔다. 선생님이 일기 검사를 하다 깜짝 놀랐어요. 털가죽이 보들보들해요. 트와일라이트 털가죽. 아니 약간 이 아이 되게 사준다 해서 위대한 아빠님. 아빠한테 넙죽 엎드려서 절을 했다. <laughs> 결국 공부인 듯 체육 아닌 수학 같은 하루였다. 이게 뭔 소리야? 현재 시각 오후 10시 25분. 평소라면 light novel 소설을 읽으면 <laughs> 그냥 라노벨이잖아. <laughs> 시간을 때웠겠지만 오늘은 <laughs> 참고 일기를 쓰기로 했다. 이것도 오래가진 않을 거다. 뭐 새학년부터 일주일간은 대부분 성실 모드니까. 되게 말투가 시니컬하네. 난 본격적으로 친구 관계를 흐트려가며 공부에만 집중하기로 했다. 는 무슨 소한테 비계 있는 소리. 공부에 열중하는 건 아니지만 친구 관계를 망가뜨릴 생각은 없다. 일단 자기소개서에 흑염룡을 봉인하겠다는 소리는 한 건 쉬고 싶은 내 자아를 억제하고 침묵 모드로 들어갔던 <laughs> 소리야. 애들은 미친 개가 옆에서 짖는 것을 보는 듯한 눈으로 날 봤다. 이걸로 공부에만 열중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그래도 정상적인 친구 관계를 구축할 생각은 없잖아 있었다. 나도 내 안에서 날뛰는 흑염룡을 통제할 수 없어. <laughs> 습관적으로 그런 거니 까지만 말고 그냥 개가 짖는다고 생각해주길. 나도 내가 정상이 아니란 걸 알지만 흑염룡도 봉인하겠다고 했으니 한 번만 더 <laughs> 믿어주길. 흑염룡을 봉인하겠다는 말이 무슨 말이지? 그래도 친구가 있으면 외롭지 않을 거야. 저때 진짜 인생 최고 씹덕으로 살아서 말투가 저런 거예요. <laughs> 아 미친. 아 나 진짜 잠깐만. 아 개웃기네 진짜. 와 나 진짜 이거 컨셉인 줄 알았거든요? 와 진짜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. 내가 내일 죽는다면? 내가 내일 죽는다면 꼭 해보고 싶은 일. 내가 만약 <laughs> 내일 죽는다면 가족들한테 더 웃어주고 친구들한테 더 잘해주고 내가 지금까지 모아뒀던 14년 동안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상당한 용돈을 기부해보고 이 모든 것을 내가 했구나 뿌듯하게 웃으며 행복해진 내 주위의 사람들을 보고 싶다. 그런데 행복해진 사람들을 보고 <laughs> 있자니 죽기 싫어졌네. 아니 얘 이상해. <laughs> 마지막 반전이네. <laughs> 아니 약간 그 어이가 없네. 약간 이것처럼. 근데 행복해진 사람들을 보고 있자니 죽기 싫어졌네. 갑자기 여기서 커버하는 게 어이가 없어. 목욕. 나 혼자 섹시하게 <laughs> 목욕을 했다. 때가 물을 덮쳤다. 그런데 하고 나니 개운냐고. <laughs> 약간 좀 남다르네 이분도. 일기장을 보니까 그 사람의 약간 본연의 개성이 다 드러나네. My birthday. Today is 10번째 my birthday. I'm watching movie my friends Kim and 이찬호. The World Movie. 와 이거 진짜 추억이다. The World Movie is very good. 이 무기가 영어로 변신하는 장면이 제일 good. <laughs> 영어 맞아? Present도 받고 즉석 카메라도 pictures도 찍었다. My eye 조금씩 무거워지기 <laughs> 시작했다. 그냥 한국어로 써 임마. 아니 뭐야. 그냥 한국어로 써 이제 이기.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저의 컷이었어요. 와 끝이다. 재밌었어요. 이렇게 해서 쉐고땅은 다른 사람들의 일기를 훔쳐왔는데 생각보다 제 초등학생 때 시절이 상대적으로 착했다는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의 일기는 어떠신가요? 여러분들도 일기 한번 찾아보시면서 잊었던 동심을 한번 또 찾아보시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. 유바! 고세구입니다. 에, 고세구입니다. 에, 이렇게 열심히 하는 아이돌 고세구입니다. 힝아, 고세구입니다. 에, 고세구입니다. 에, 여러분의 고정관념 묻게 고세구 이상.